다 기다려봐. 얼굴 나갔거든 지금.
오.
오른쪽 이렇게. 어, 어. 아, 이거 너무 내렸잖아 지금. 더 이렇게 몸 틀어봐.
신기하지? 잘 나오지 여기. 우리도 공연할 때 프로필 여기서 찍었었어.
어.
응, 이쁘다.
웃으면 안 돼.
간식 턱 집어넣어.
조금 더. 괜찮은데?
음, 음.
숨 참고 있는 거야. 어떻게 할까요, 쌤? 눈동자를 감아. 그렇지.
오, 나오네.
다시 한 번, 한 번 더. 고개 살짝 젖혀도 될 것 같아, 살짝. 반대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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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로. 목이 아파? 도현이 너 자신 있는 얼굴 쪽이 어디야? 좀 괜찮은 쪽.
정면.
정면? 그럼 양 옆에?
양이 옆은 잘, 잘 모르겠어요.
천천히, 천천히 되지. 그렇지. 근데 웃으면 안 돼. 머리 넘기면서부터는. 음. 팔짱 한번 껴볼래? 쓸어 넘기는데 뒤, 뒤를 살짝 이렇게 넘기는데 이거를 아, 오른, 왼손으로 넘길 건데 이십 초, 이십 초 동안 올라.
머리 여기요?
팔짱 껴볼게.
어. 숙이지 마.
기다려봐. 선생님 얼굴 좀 멋있는 척 해야 돼. 내가, 내가 박서준이라 생각하고.
너 새끼 있잖아.
아예 힘들어져. 오, 완전 잘 나오네.
턱 당겨 너도.
하지 마.
오. 너 진짜 웃으면 안 되겠다 너는.
약간 이렇게 입 닦듯이 이렇게 봐.
응.
입 닦듯이.
보는 것 같다고 저희 웃는 게 선생님들이 다.